Roll another blunt.
오늘은 영광이 집들이 하러 서울 갑니다. 보드 들고 갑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유튜버 아니야? 나 요즘 유튜버
브이로그야.
야, 이따 기차 들어올 때 찍어라. 사막 로고 찍. 탁 밀치기. 아, 신발 없어.
진짜?
조용 가면 해탈하면 그거 있다고.
용빈, 민재. 아.
안녕. 눈 담당이야.
자기야 왜 칭얼거려? 자기야 왜 칭얼거려?
아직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서울역에 도착합니다.
저 새끼 내가 밀어찍었는데.
지하철에서 이제 회기역으로 가야 됩니다. 1호선.
존나 많이 시키네.
햄버거?
배달 음식 시킬 수 있는 거 다 시키고 그거 알아? 김밥 천국에서 이것저것 다 시켜도 10만 원 안 나와.
김밥 천국에서 먹은 거야?
아니 아니. 배달 음식도 하나하나 시키면 비싸 보이는데 맘먹고서 10만 원 다 잡고서 시키잖아. 졸라 많이 먹어.
근데 10만 원
사람이 술집 가서 먹지 말고 치킨, 피자, 밥 다 시켜도 10만 원 안 나오거든? 뭔 말인지 알지?
에이, 나올 거야.
아, 우리 가족 그 나 여자친구네 집 갔는데 그 생일이잖아. 그 아, 똑같아.
근데 여기 서울이잖아.
BBQ 여기다 먹고 5천 원 더 비싸졌어. 야, 얘네 왜 지하철 멈출 때마다 무게중심을 못 맞춰? 우리 둘만 안 움직이는 것 같아.
이게 중심이야.
우리가 무거워서 우리 무거워서 그래.
야, 너 이제 네 옷이 될 수 있어.
찍었어?
태균이 오늘 사망신고서 갖고 왔냐?
아, 만지지 마.
지금 뭐 들어가 그래? 물티슈.
아니, 이 새끼 여기다 다 놓았어.
아, 나 진짜 존나 배고파.
이게 배고픈데요?
아, 물티슈 샜나? 지금 존나 축축하다.
얘가 내가 가져갔다. 야, 손톱 좀 깎아, 씨발. 내 새끼 손톱 봐. 이걸로 레카 좀 찢어.
이거 손톱 긴 것도 아니지 않냐?
너 면접 갔을 때 손톱 보고 떨어져.
왜 이렇게 보면 돼, 손톱?
아니, 보이지. 가자.
영광의 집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영광의 집이 되게 좋네요.
선배님. 와.
우와, 아늑하고 좋네.
야, 얘도 보드 있는데? 와, 존나 좋은데?
와, 야, 집 좋다.
야, 좋다. 아, 씨발, 나 여자
이야, view 끝내주네.
대박이다.
안건 냄새 CT야.
와.
친구 영광이네 집에 도착했습니다.
와, view 지린다. 이게 유리기가 반.
영광이 성공했습니다.
야가 이거 CT야.
서울에.
위에 올라가 보자.
와,
와, 영광이 성공했네.
어, 야, 화장실도 좋아.
이야.
야, 에어컨.
영광의 집에 놀러 왔습니다. view가 끝내줍니다. 우리 영광이 성공했습니다.
아니, 나 땡겼나 봐봐. 우와. 야, 화질 좆된다 이거. 100% 땡겼는데. 아, 좀 빼봐, 좀 빼봐.
우와.
40회까지는 그거 돼.
우와, 이거 찍어봐봐, 이렇게. 야, 잠깐, 이렇게 해서 찍어봐봐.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침엔 다리가 두 개, <laughs> 저녁에 네 개인 것은?
문 열었는데 여기까지.
환영해.
빠빠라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마음이 없지.
드론으로 찍고 있는 거.
야, 인스타 충전이랑 같이 생활하려니까 힘들다.
뭐야, 지금 인스타에 올리는 거야?
뭐 하려면 사진 찍, 뭐 다 하려면 사진 찍어야 돼. 들어가기 전에 준비해야 돼.
지금 씨발 드론으로 찍고 있는 거.
야, 집 왜 이렇게 좋아? <laughs> 뭐야,
야, 여기 롯데타워도 보여.
야, 개쩔어.
와, 롯데타워도 소개합니다.
떠났던 네가 날 찾아버렸어.
와. 어우.
아, 나 이거 하는 순간 내가 똥 못 싸잖아 이제.
내가 시험
아, 좋겠다.
야, 주인공 아니야.
너네 집에 초대할게.
집주인 hello.
야, 집주인 hello.
Hello.
집주인 hello.
만나서 반가워.
영광아, 맨날 아무도 없는 쓸쓸한 집에 들어오다가 이렇게 반겨진 거 좋지?
윤희 씨도 사진도 잘
집주인 hello.
왜 찍어, 씨발,
봤어.
영광, 우리가 빵 다 먹었어.
이거를.
Hello.
영광.
가다가도 빵 다 먹었어.
아니, 양심 정확했지.
야, 제일 좋아하는데? 제일 좋아. 진짜 나왔어?
집들이 선물이야.
어.
내가 산 거야 이거.
우리 다 같이 돈 모았어.
네 집들이 선물이야.
떨어졌는데.
그치? 엄마 새끼야.
새끼 존나.
출연 좀 몇 번 했어. 좀 다양한 맛집 있는 여기로 가자.
그래, 일로 가.
다양한 데 있는데 가자.
나 씨발 줏대 있는 새끼 한 명도 없어.
야, 여기
아, 여기 가, 일로 가. 아, 아, 일로 가.
좀 믿을만 하잖아.
폐기역에 와가지고 국밥 맛있는 데 왔습니다.
우리 태국이 하나 떴었어 막. 친구들이 돈 하나씩만 정해가지고 그걸로 다 같이 사는 게
영광이 덕분에 이제 얼굴 너무 크다.
공기밥에다가 공기밥 말았어.
뭐라고? <laughs> 말 안 해주네.
무슨 수역 하나 안
안 해?
그만 쳐. 너 먹지 마. 술 거면 먹어.
영광이는 진.
오늘 김태균. 야, 휘었어.
야야, 휘었어.
아니, 네 머리 때릴 때 휘어졌어.
와, 야, 진짜 휘었어.
야, 이거 새 건데 씨.
아니 원래 냄비는 이렇게 좀 찌그러져야 돼.
야, 다시 사와. 환불해와. 환불해와.
세잔 뭐야? 세잔 뭐야?
아니, 이 새끼는 처먹고 저거. 아직 안 먹었어.
아, 다음번 내가 마실게.
야, 좀만 기다려봐. 소주 너무 많이 따랐어.
아, 저 다음번 내가 마실게.
너 세 잔 다 먹기로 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씨발 단반 소주 다 딸 거야 이거.
아, 미친 새끼야, 그런 짓 하지 마.
얘는 지든 이기든 계속 다니지. 일단 얘네 조심해야 돼. 얘네 조심.
요기요 좀 틀어봐.
이거 틀어?
아, 요기요 틀어봐. 진짜 안주 시키게. 어차피 나누면 되잖아.
아니, 안 좋아. 그만 먹어.
너 먹지 마 씨발 오늘.
민재가 상대.
민재 사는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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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이.
오케이.
이미 죽었어? 아니 안 죽었어.
어디 갔어?
아직 시작을 안 했어.
아야, 나 잔다.
야, 진짜 저게?
아니.
야, 똥 싸는데 어제 먹은 참외씨 존나 맛있네.
지랄 하지 마. 자도 여기서 자.
아.
우리 어디로 올라갈래? 솔직히 난 어제 먹은 건 안 나왔다.
야, 다 걸어.
이제 거의 다 술을 마셨습니다.
호텔이 이렇게 많아. 지금 나 빼야 돼. 치마 깨진다. 준영아, 너 그 스폰지밥에 나오는 운전기사 아줌마 닮았어. 퐁퐁부인.
아침입니다. 이런 거 약간 빨리 생각날 때 빨리빨리 찍어줘야지 유튜브 각을 잡을 수 있다고.
그 영상 언제 올라옵니까?
두두두두 빠 두 빠 두 비 두 빠 두.
오, 저 사람 눈이 세 개야.
마인부다.
천진반이다, 천진반.
천진반.
아니 이거 먹고 우리한테도 피 하나씩 가져가는 거야.
와, 보너스팩 한 장 가져가는 거야.
셋이 하면 그렇게 안 된다니까.
아니 맞아.
아, 가져가는 거야.
나중에 어떻게 되나 봐라.
잘 봐, 태균아, 왜 그런 줄 알아?
이거 잘 어울리네.
어? 나 폭탄 쓸 거거든.
그치.
아니 그렇게 돌아가면 안 된다니까.
흰색 계열.
어, 가져가. 나 피 없어.
아니 그렇게 되면 안 된다니까 태균아.
이건 아니지?
내 보너스 내고 엿다가 내고서 한 장 가져가는 거야.
아니 너 이거 한번 지르면 까야지 또.
이게 새 거여가지고 잡기가 힘들어. 끈적끈적해.
80이야?
어.
10개 없어. 씨.
180 맞아. 피방만 안 나. 렌트 버려 씨발 요루를.
나루호도라.
이제 대전으로 갑니다. 이제 기차 타러 이제 서울역으로 갑니다. 이뻐. 서울역 가는 중.
이거 2천 안 된다.
냉짬뽕 먹으러 왔습니다.
와, 대전에 도착해가지고 냉짬뽕 먹으러 왔습니다. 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와.